최근 박지현이 큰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이 큰 충격에 빠졌다. 그는 3월 20일 목포에서 서울로 돌아오던 중 자신이 운전하던 차량이 사고를 당하는 큰 사고를 겪었다. 이날 사고는 박지현이 이전 며칠간의 피곤한 일정과 부족한 수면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다. 더구나 그는 자신이 직접 운전하고 있었고 그의 매니저는 바쁜 일정으로 자리를 비운 상태였다. 팬들은 사고 소식을 듣고 깊은 충격에 빠졌고 박지현의 건강 상태에 대한 걱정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박지현은 3월 15일과 16일 이틀간 목포에서 열린 자신의 콘서트를 마친 뒤 서울로 돌아가는 길에 사고를 당했다. 이틀간의 공연 일정은 박지현에게 큰 체력적 부담을 주었고 그는 그동안 거의 쉬지 못한 채 계속해서 일정을 소화했다. 콘서트가 끝난 후 피로가 쌓여있던 그는 목포에서 서울로 돌아가기 위해 자가용을 운전했으나 그 과정에서 사고를 당하고 말았다. 사고 직후 박지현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사고의 원인에 대해 박지현의 매니저는 박지현은 공연 일정이 끝난 뒤 피로와 부족한 수면 때문에 극도로 힘든 상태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가용으로 운전하며 서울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앞으로는 박지현이 혼자 운전하는 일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라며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다. 매니저는 또한 사고 후 박지현의 상태를 챙기며 향후 그의 안전을 위해 더 철저하게 관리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박지현의 사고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들은 큰 충격과 걱정을 표현하며 빠르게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정보를 요구했다. 그의 팬들은 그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 매니저가 더 신경을 썼어야 했다며 안타까움을 표했다. 박지현의 사고는 단순한 교통사고를 넘어서 그의 체력 관리와 일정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짚어보는 계기가 되었다. 박지현은 그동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체력적으로 많은 부담을 느꼈고 그로 인해 사고를 피할 수 없었던 상황이 발생했다. 박지현은 사고 직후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며 현재는 상태가 안정되었지만 아직 피로와 통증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의사들은 그의 몸 상태가 많이 지쳐 있었음을 지적하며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고 권고했다.
팬들은 박지현이 회복할 수 있도록 그의 건강을 위해 모두가 응원하고 있다. 사고가 발생한 이후 박지현의 소속사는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며 사고의 경과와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팬들에게 알렸다. 박지현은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으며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가 최대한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라는 소속사의 발표에 팬들은 한시름 놓은 듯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박지현이 이번 사고를 통해 자신의 건강과 일정을 다시 점검하고 앞으로는 더 철저히 스케줄을 관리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어야 한다고 의견을 내놓고 있다. 박지현의 사고는 그가 얼마나 과중한 일정을 소화하며 활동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고 그가 느낀 체력적 한계와 피로감을 그대로 드러낸 사건이었다. 그동안 팬들은 박지현이 항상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지켜보았고 그의 바쁜 일정과 과도한 요구에 대해 걱정하는 목소리도 많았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박지현은 더 이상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활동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점에서 큰 교훈을 얻은 셈이다. 이번 사건은 박지현에게 큰 아픔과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팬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 사건이 되었다. 그가 팬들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은 감동적이지만 이제는 자신의 건강을 챙기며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활동을 이어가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다. 팬들은 박지현이 이번 사고를 통해 더 건강하고 더 강해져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번 사건이 끝난 후 박지현은 더욱 철저하게 체력 관리와 스케줄 관리를 하며 다시 한번 팬들에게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서기를 다짐할 것이다. 박지현의 사고 소식은 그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팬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사고를 통해 팬들은 연예인들이 겪는 과중한 스케줄과 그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피로를 더욱 잘 이해하게 되었고 건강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박지현은 그동안 열정적으로 활동하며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이번 사고를 계기로 자신의 몸과 마음을 더욱 잘 돌봐야 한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한 셈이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사고 후 빠르게 그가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하지 않도록 체계적인 관리에 나설 예정이다. 그동안 박지현은 팬들에게 최선을 다해왔고 그로 인해 팬들은 그에게 더욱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 팬들은 그의 건강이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으며 그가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고 있다.
사고 이후 박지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고 그의 팬들은 그를 걱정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그 사랑을 더욱 깊이 느꼈다고 고백했다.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빠른 회복을 약속했다. 저는 팬들 덕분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다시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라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박지현의 팬들은 이번 사고로 인해 그가 겪은 고통과 아픔을 함께 느끼며 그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있다. 그들은 박지현이 다시 무대에 올라 팬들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줄 때까지 그를 응원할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은 팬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재확인하게 되었고 팬들의 사랑을 더욱 깊이 새기게 되었다. 그의 팬들은 그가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무대에서 멋진 모습을 선보일 날을 기다리고 있다. 사고가 일어난 후 박지현은 자신의 체력 관리를 철저히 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하지 않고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활동할 것이다. 팬들 역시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를 응원하며 그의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더욱 강해지고 그가 팬들에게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그 누구보다 더 빛날 것이다. 이번 사건은 박지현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 교훈이었으며 그가 이 사건을 통해 더욱 성숙하고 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셈이다. 팬들은 그의 건강 회복과 더불어 앞으로의 활동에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가고 있다. 박지현은 다시 팬들 앞에 서기 위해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그가 만들어갈 음악과 무대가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 믿고 있다. 박지현의 사고 이후 그가 어떻게 회복하고 앞으로의 활동을 이어갈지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집중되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사고로 인해 겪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사고를 통해 스케줄과 건강 관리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고 이제는 그 어떤 일정보다 자신의 건강을 우선시하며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는 사고 직후 빠르게 회복을 위한 치료와 휴식을 취하고 있으며 그의 회복 속도는 긍정적이다. 의사들은 그의 몸 상태가 안정적이며 몇 주간의 휴식 후에는 다시 활동을 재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박지현은 이 시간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점검하고 팬들에게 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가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그는 이 사고를 통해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신중하게 제 몸과 마음을 돌보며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회복을 기다리며 지속적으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기다릴게요. 박지현. 항상 응원해요. 라는 팬들의 메시지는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고 그가 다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더욱 큰 힘이 될 것이다. 이번 사고로 인해 팬들은 박지현이 팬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그들의 사랑과 응원이 박지현에게 큰 힘이 되어 그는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